와, 이거 이거 이야, 분위기가 완전 그냥 펍인데? 안녕하세요, 준나갑니다. 오늘은 드디어 네덜란드에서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어요. 암스테르담 안에서 도보로 이제 다닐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밤에는 운하를 봤지만 또 낮에 보는 운하, 뭐 이래저래 골목, 건물들 이렇게 즐기면서 좀 걸어서 암스테르담 시내를 한번 여행해 볼 생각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좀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 그게 감자튀김인데 또 유명한 집이 있어요. 이름이 매니켄피스라는 데인데. Hello, I would get a smaller one.
Any sauce with it?
How many sauce can I choose?
one twenty-five, you can choose two sauces.
Two sauce. One is truffle mayo. I would get special ketchup.
Uh, six twenty-five.
six twenty-five. Okay.
There you go.
Okay, thank you. 아, 양이 꽤 많은데? 일단 이렇게 한번 싹 찍어주고. 제가 산 거 소스는 그냥 케첩 말고 special 케찹인데 그냥 케찹이랑 마요네즈랑 양파? 이렇게 세 개 섞은 게 special인 것 같아요. 소스 합격. 그리고 트러플 마요. 마요네즈인데 트러플 향 들어간 거 꽤 괜찮지 않을까 해서 해봤습니다. 오, 엄청 두꺼운 감자 튀김? 약간 두께 자체는 그 맘스터치 그 감자튀김 두께인데 그냥 소금간 약간 해놓고 좀 짜요. 좀 소스 약간 찍어 먹기 짜다. 그냥 맹골로 하게 먹을게요. 맹골 맹골로. 맹고에 엄청 조그만 소스 찍어 먹으면 딱 적절한 느낌? 소스가 짜네. 소스가. 이거 이제 짜먹는 거야. 이거 이게 이게 작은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아무튼 깨끗하다. 보통 보면 이걸 주식으로 근데 먹으니까 사람들이 네덜란드는 이거 다 먹던데 여행 온 사람들은 뭐 두 명에서 이거 한 개 나눠 먹어도 될 것 같고, 감자튀김 워낙 좋아하시면 큰 거 들고 있는 사람 봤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만해요. 진짜 요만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요만한데 진짜 요만해. 아, 양이 꽤 많아요. 이거 진짜 양이 꽤 많아서 그냥 제 생각에는 엄청 배고프신 거 아니면 두 명에서 small 한 개 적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한 삼분의 일은 남겼네요. 아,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다. 오늘, 오늘도 약간 흐리긴 하네요. 오늘 약간 흐리긴 한데 항상 한 1시쯤 되면 완전 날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동하려고 하는데 센트럴 역을 따라서 그러니까 큰 길 따라 쭉 내려오면 이게 담락 스트리트입니다. 담락 스트리트를 따라서 그냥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가면은 담 광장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가는 길에 이렇게 되게 이쁜 건물들도 있고요. 크루즈 투어 하는 보트 이런 선착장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souvenir shop? 제가 감티 먹었던 데인데 지금 줄이에요 이거. 불과 한 삼십 분? 한 시간도 안 되는 사이에 이렇게 또 줄 섰네요. 잘 먹었죠. 타이밍 잘 맞게. 앞에 한 두세 명밖에 안 기다렸는데 이런 건 진짜 타이밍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또 기분 좋게 한번 다음 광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광장으로 도착했고요. 요렇게 어, 역시 광장 어딜 가도 비둘기가 많다. 비둘기는 국룰이네 어디 가도. 햇빛만 좀 더 떴으면은 엄청 이뻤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광장에서 사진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또 다음 곳 안나 프랑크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덜란드에는 그 약간 한국으로 치면 대형 마트가 있어요. 뭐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이런 것처럼 마트가 있는데 그게 알버트 하인이라는 겁니다. 뭐 식료품이나 뭐 네덜란드 뭐 식, 식료품 뭐 아무나 장 보는 것들 여기 파는데 그 담 광장에서 딱 한 블럭만 더 오면 제일 큰 지점 여기 있어요. 안에 둘러보겠습니다. 겉에는 베이커리 있고, 어, 뭐요? 자동이요. 오, 아, 뭐 과일, 음료수들. 아, 포장이 엄청 잘 돼 있다. 우리 한국에는 무대기로 이래갖고 팍 해갖고 뭐 몇 그램 때려놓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포장이 다 돼 있네요. 방울토마토도 엄청 이쁘게 포장돼 있네요. 이렇게. 이게 삼천 원? Not bad 아닌가? 제가 사고 싶었던 거예요. 이거 stroopwafel인데 이렇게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서 가격은 한 이 유로 정도 하네요. 몇 개 사서 가겠습니다. 안네 프랑크 가는 길인데 이렇게 걸어서 계속 가다 보면 운하들이 계속 하나씩 하나씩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진짜 또 이뻐요 엄청. 안네 프랑크네 집 도착했는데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꽤 신축이네요. 아마 바뀌었겠죠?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안네가 원래 독일 사람이었는데 프랑크푸르트 사람인데 그 히틀러 때 그 네덜란드로 망명되면서 와가지고 계속 안에 숨어서 일기 쓰고 막 그렇게 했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유대인들한테는 좀 의미 있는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마치 우리나라 이준 열사 기념관 갔던 것처럼 안네 프랑크도 여기서 계속 숨어 살면서 일기 쓰고 이랬던 곳입니다. 굉장히 젊은 소녀, 소녀죠.
아, 거기 아니었어요. 거기 안네 프랑크 박물관이었고, 여기 계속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찍는데 안네 프랑크 후츠 이렇게 와서 찍는 곳. 안네 프랑크 집 왔고요. 박물관 안에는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박물관 한번 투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네 프랑크 티켓 요금이 십삼 점 칠일 유로 하네요. 좀 찾아보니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고, 저는 또 걸어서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가는 길이었는데 여기에 네덜란드의 대표 음식 중에 청어 샌드위치가 있는데 haring이라고 합니다. 생선을 샌드위치에 싼 겁니다. 약간 비주얼은 이런데 약간 용기가 안 나는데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안에 가게 내부에도 비린내가 약간 진동을 합니다. 빵이랑 생선이랑은 약간 상상이 안 가는데. One haring sandwich, please.
Haring sandwich.
Yeah.
It's four euros.
Okay. Thank you. Bye bye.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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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먹냐? 약간 자신 없는데. 으, 아이 비둘기. 아이. 안 그래도 예민한데 지금. 빵, 청어, 양파, 그다음 제일 밑에는 피클 이렇게 있습니다. 소스 아무것도 없고요. 너무 비린데? 그래도 한 번 더. 아, 저 안 될 것 같아요. 웬만한 거 잘 먹는데. 와, 빡센데? 맛이 상상하는 그대로예요. 빵이랑 <laughs> 비린 생선이에요. 약간 절인 생선? 양파랑 피클 맛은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그 비린내가 확 올라와요. 개인적으로는 제 스타일 아닌 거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덜란드 대표 음식이라는데 그래도 네덜란드 사람도 좋아하겠죠. 아, 이거 물로 어떻게 헹궈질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한번 <laughs> 체험해보세요. 하링 샌드위치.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하이네켄 박물관입니다.
Here is the to buy the ticket, right? Yep. 큐알코드 티켓을 이렇게 줍니다. 저는 큰 가방을 아마 여기 맡겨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짐 맡기는 거는 자유인데 그 가방 들고 들어가도 상관없대요. 그냥 공짜여서 저는 맡겼고요. 제가 이 초록초록해서 느낌이 뭐지 하고 천장을 봤는데 이게 다 맥주병이에요. 하이네켄. 꽤 고생했겠는데?
Hello, welcome.
Hello. Thank you.
And get a great
Thank you. 약간 입장료 팔찌인가 봐요.
Stairs. For the rooftop bar, the entrance is next to the entrance of the tour.
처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You get another token, so you just use the ones on your wristband in the bar downstairs.
한 십오 분 간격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거 그룹해서 들어갑니다.
Guys, I hope I have not.
To welcome you guys. Now you guys are standing right now in the first ever Heineken brewery.
이렇게 보고 나면 또 옆으로 옆방으로 이제 이동합니다. 오, 뭐야? 아, 이렇게 제주도네. 뭐 이리 떨어지게 쳐다보고 있노? 어. 그러니까 이만큼 크다? 이게 좀 그건 것 같아요. 중점인 것 같아요. 아, 그거네. 막 밀 볶고 굽고 이렇게 하는 그거네. 여기 cooking 단계고 사 단계. 오, 저건 뭐야? 저 한번 가봐야겠다.
Uh, más tiempo, por favor. Una sopa. Yeah, I've been, I've been like sopa.
또 보고 나면 또 한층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 좀 큰데? 꽤 큰데?
Guys, spread along nice and evenly. It's four people per row, please.
It all starts with water. We add malted barley.
<laughs> 오, quality 뭐야? 이거 다 보면은 또 열로 넘어가요. 오, 뭐야, 오, 뭐야? 이야, 씨. 뭐야? 또 방이 있어요. 와.
이야, 와, 이거 다 보고 나면
And once you have your beer in your... So once you have your beer, come and join me by this big red star, and we shall get hold the beer up to the light.
Thank you. Take one, yes, there you go.
And what color do we see? Are we ready?
Yeah.
Yeah. Three, two, one.
Prost!
Yeah. Do your little beer here, and then you.
아, 이거 이거 할만합니다. 와, 또 하이네켄 박물관에서 하이네켄 먹기 지린다. 그 아까 한 잔 시음하고 다 같이 건배 한번 하면 이제 또 내려갑니다. 한 개. Design your bottle 나오네요. 오. 일단 이거 해서 하면 칠 점 오 pay 결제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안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예, 기념품 샵인 것 같아요. Souvenir shop인데 뭐 가라오케 station이 있어. 아, 포토, photo booth도 있고요. 가라오케 station 뭐지? 자전거 타면 가라오케가 시작됩니다.
Que vaya, vaya.
오케이.
It was nice.
Thank you, thank you. Photo booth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요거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Quality는 떨어지네요 이게. 아, 그리고 얘도 save하면 이 큐알로 인해서 내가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이거 하시고 큐알 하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육십육 칼로리래요. 제로 알코올. 아, 요번에 아 새로 나왔나 보다. 하이네켄 제로. 어, 진짜 별이 몇 개 다 나오네. 하이네켄 제로가 나왔네요. 육십구 칼로리래요. 이거 지나가면은 끝인 것 같은데? 어, 아니네. 또 이제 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 어, 약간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이네켄 트로피 들고 하이네켄 벤치, 축구 벤치를 만들어놨네요. 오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방금도 다 보고 나면은 이제 일 층으로 내려옵니다. 이야, 분위기가 완전 그냥 펍인데? 시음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Here's the line. Okay. 이거 먹을 때는 아까 받은 거 있잖아요. 이거 동그라미 두 개. 이거 한 개씩 주면서 하면 됩니다. Thank you. 어, 여기는 또 그냥 흘려도 그냥 멈추지 않고 합니다. 이야, 논스톱 논스톱. 하이네켄 실버라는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먹어봐야겠다. 하이네켄 아닌데 클럽 클럽 자체 그냥 그 자체. 어, 무료 시음 삼백 씨씨 두 개 먹을 수 있습니다. 뭐 이미 이래도 근데 뭐 입장료값 거의 뽕 뽑은 것 같은데 괜히 더 맛있는 느낌. 이래서 흔들고 눈으로 보고 냄새 맡고. 와, 어, 손에 다 묻히고 그냥 해보네. 거품 나오든 말든 일단 일단 하는 게 그냥. 이거는 실버, 하이네켄 실버입니다. 실버가 더 깔끔한데? 맥주 두 잔 다 먹고 나왔고요. 다 먹고 나오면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 어, 하이네켄 뭐 텀블러도 있네요. 텀블러 있고 뭐 병, 아, 병따개 있고, 어, 병따개도 막 이런 식으로 있네요. 배지? 오, 배지 이거 마음에 드는데? 기념품 샵 끝나면 이제 끝, 끝, 끝납니다. 이제 처음 왔던 곳으로 오고, 그래서 짐 찾고 배지 하나 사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구매했습니다. 배지인데 일단 이걸로 해서 에디션 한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네켄 박물관에서 나왔는데 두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나오니까 해가 그냥 완전 날씨가 엄청 좋은데? 어, 걸어서 한 십 분? 도보로 한 십 분도 안 걸려요. 또 운하 보는 거 즐기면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국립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도착했는데 어, 어마어마하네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래를 너무 아름답게 잘하시네요. 아, 노래를 잘하는 거 아니지. 악기를 잘 다루시네. 와, 여기 미쳤다. 여기 <gasps> 그냥 너무 이쁜데? 옆에 그냥 조그만한 길에 정원 같은 거 있는데 와, 이렇게 생겼어요. <gasps> 분수 있고 그림도 그리시고 정원에 와, 아, 여기도 딱 진짜 가로질러 오니까 분위기가 미쳤네요. 아, 진짜 날씨가 팔월이다 팔월이야. 여기 와서 그냥 저기 앉아 계신 분들 저렇게 어, 가볍게 뭐 커피 마셔도 되고 맥주 한잔 하셔도, 하셔도 되고 식사해도 되고 그냥 와, 여유 즐기는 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앉아서 먹을까 생각을 하는데 공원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 길 따라서 그냥 쭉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또 여기는 체스를 두고 있습니다. 젊은이와 고수님의 한수 대결. 갑자기 훈수를 두네? 원치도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어딜 가도 훈수는 존재하네요. 이 길 따라 그냥 쭉 내려오면은 반고흐 museum이 또 있어요. 반고흐 분께서 또 네덜란드 분이셔서, 맞나? 네덜란드 분이셔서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보시길. 여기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줄. 아, 여기 예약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여기는. 여기 미리 예약하고 인터넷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 사람들 엄청 많네. 여기 국립박물관 따라서 쭉 내려왔고요. 그러면은 광장이랑 공원 따라 가지고 반고흐 미술관까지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암스테르담 뭐 노잼의 도시라고 했는데 저는 뭐 운하 하나하나 보는 것도 굉장히 아름다웠고요. 홍등가 굉장히 흥미롭고 조금 더 activity한 거를 즐기시려면은 다른 게 많은데 저는 뭐 이게 암스테르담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라는 걸 같이 여행했던 것 같아요. 오늘도 같이 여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